저는 지금 히드로 공항에 와 있습니다. 어, 런던 스탠스테드도 마찬가지였는데 일단 중국 국기가 빠져있는 거 아주 바람직하고 한국, 일본, 영국에서 되게 대접을 받는 여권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유케이 자국민들이랑 동급으로 쳐주니까 스탠스테드에서도 편했거든요, 되게. 아, 여러분, 그나저나 런던을 다시 왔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 런던에 두 개 공항을 다 찍게 됐네요. 일단은 뭐 커피를 좀 마셔보고 어, 재정비를 해서 영상을 좀 찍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저 지금 히드로에서 박근혜 라인을 좀 타려고 하는데 안 보여가지고 물어보려고 하거든요. 아, 여기 있네. Excuse me, sir. Excuse me, sir. Where is Elizabeth line?
It's upstairs. For the moment, there's a severely reduced service.
Upstairs.
So the the recommendation is to get the uh, the Piccadilly line.
아, got it. 박근혜 라인이 delay 됐다 그래서 저는 지금 피카딜리 라인을 타고 런던 중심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제 피카딜리 라인에서 여기 액튼타운이라는 동네에서 환승하려고 디스트릭트 라인으로 갈아탔거든요. 근데 시간이 꽤 걸리네요. 그냥 뭐 일반 지하철이긴 하지만 걸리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으니까 히드로에서 일단 익스프레스는 너무 비싸가지고 어, 어차피 제가 지금 남는 게 시간이라. 그리고 여러분, 오늘도 런던은 비가 옵니다. 지긋지긋하게 토트넘에서도 하루 종일 비가 왔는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The next station is Chiswick Park.
십칠 일 일요일인데 오늘도 이렇게 비가 또 옵니다.
일단 브릭레인 빈티지 거리 가려면 올더게이트 이스트 스테이션으로 오시면 바로 옆 골목이거든요. 그래서 찾아오시기가 쉬우실 겁니다. 일단은 버스나 이런 거 쓰는 것보다 시간 좀 걸려도 지하철 이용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딱 열 시거든요. 브릭레인 골목이 딱 열 시간인데, 딱 오픈할 시간인데 일단 한번 둘러보려고요. 사람이 많아지면 촬영하기 빡세니까. 여기 알더게이트역 나오면 화이트채펠 갤러리가 보이거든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꺾으면 브릭레인 골목입니다. 브릭레인에 처음 온 빈티지 마켓입니다. 들어오자마자 vinyl 가게가 보이는데 여기가 구조가 특이한 게 약간 광장시장 같아요. 업체마다 다 다르네. 근데 연집도 있고 안 연집도 있어서 일단 구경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폴란드보다는 뭔가 정돈된 느낌이랄까? 아이템들이 되게 다양하고, 그리고 어쨌든 뭐 셔츠나 그런 걸로 불, 분류를 해놨지만 저 들어오다 봤던, 아, 저분이 잡으셨네. 이거 leopard 사십오 파운드밖에 안 하더라고요. 가격이 되게 합리적이죠. 옷들이 되게 특이해요. 확실히 영국 스타일 같아. 이렇게 두서없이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진짜 British 빈티지 맛이 좀 나요. 보자. 이런 거도 사이즈별로 정돈을 해놨고, 과연 어떤 브랜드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바지는 뭐 삼십오 파운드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뭐 유럽 빈티지들 같긴 같네요. 기오의 디자인의 long sleeve도 있고 할리 데이비슨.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유럽 애들이 이런 레이싱 라이더를 엄청 입더라고요. 약간 요즘에 유럽에서 이런 레이싱 무드의 라이더들이랑 자켓들이 되게 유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버버리만 파는 빈티지 가게도 있습니다. 아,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스태프분이 동양인이시던데 한국분이신가? 광장시장에서 넘어온 거 아니야? 보이시죠? 이런 레이싱 자켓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진짜 제가 이번에 유럽에 체류, 체류하는 동안 엄청 많이 봤거든요. 요즘에 이런 게 유행인가 봅니다. 아비렉스 저런 건 비싸겠지? 아비렉스 플라이트 자켓이나 이런 걸 하나 구하고 싶었는데 뭐 리바이스 데님 쪽엔 리바이스 깔려있고, 오, 쇼트다. 쇼트도 있네요. 근데 뭐 쇼트가 데님으로 유명하진 않으니 그냥 넘어갑시다. 디키즈도 있고. 근데 보면은 그래도 리바이스 빈티지를 다 오공일로 갖다 놔요. 막 중구난방으로 안 갖다 놓고 거의 오공일 위주만 갖다 놓는 게, 저거 보세요. 신기하죠? 왜냐면 오공일은 이것도 오공일, 이것도 오공일, 이것도 오공일. 근본 아이템이니까 오공일.
Okay.
Sorry. 이런 엠에이원 자켓들도 알파 인더스트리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보세 같긴 한데. 반스 코치 자켓들 보이고 폴로 자켓 보이고, 뭔가 그래도 어, 칼하트다. 맞아? 맞네. 오, 사이즈 작은 것 봐. 이거 못 입어. 이건 알파 인더스트리네요. 또 가격대가 꽤나 합리적이에요. 더블리 같은 거 바지 하나 있으면 사고 싶은데, 칼하트 거. 근데 제가 여기 영국에 와서 유럽에서 지금 제가 쇼핑을 은근히 조금 해서 긴축재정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확실한 거 아니면 구매를 하지 않겠습니다. 디키즈 팔칠사랑 디키즈 더블리, 아, 카, 카펜터 팬츠도 있는데 제가 카펜터 팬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라이플 카펜터 팬츠인데 제가 이걸 지금 너무 좋아해서 몇 년째 최애 바지로 입고 있습니다. 핏이 너무 이쁘잖아. 칼하트.
그리고 여기 슈프림도 있어요. 어, 안경 졸라 이쁜데? 제가 또 안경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꽂히는 안경이 하나 있는데 이건데 한번 써볼까요? Excuse me. Can I, can I try? Yeah. Thank you. 봅시다. 아, 뭔가 안 어울려. 역시 똥냥이네 얼굴에는 이런 각진 게 어울리지가 않네요. 근데 선글라스도 예쁜 거 많다. 이것도 try 해볼까? 제가 네모난 각진 걸 좋아해가지고. 아, 뭐 빅... 진짜 방대하고 종류 엄청 많고 약간 옛날에 광장시장 흔했던 시절에 빈티지 마켓들 같아요. 되게 예쁜 게 많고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일단 볼 게 너무 많아. 뭔가 폴란드 빈티지 샵처럼 돗대기 느낌이 아니고 그 나름 엄선해서 놔둔 아이템들이 많아서 어, 저 귀엽다. 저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아재 감성일 수도 있는데 보스 패딩 귀엽네요. 발렌시아가 아노락 빈티지입니다. 백칠십 파운드 정도 하는데 귀엽다 이런 거. 그죠 여러분? 그리고 일단 가장 궁금한 거는 밴드의 강국인 어 이거 빈티지네. 여러분 제가 설-, 일전에 설명드렸죠? 수소봉제 이런 게 빈티지입니다. 과연 어떤 티셔츠들을 보유하고 있나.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디자인들의 그래픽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 말 그대로 진짜 빈티지들이네. 뭔가 그런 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두서없이 유행하는 뭐 너바나나 우리나라처럼 에이씨디씨 노래도 안 듣는 애들이 그런 거 겁나 입고 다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디자인 보고 스타일 보고 fit 보고 느낌 보고 워싱 감도 보고 그래서 구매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아까 일본 여자애들이 이걸 보고 갔는데 저도 이게 좀 인상적이어서 뭔가 이런 남는 원단으로 빈티지를 만들어서 파는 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기성 갖다 파는 게 아니라. 또 요즘에 이런, 이런 스타일들도 많이 입잖아. 어, 되게 재밌네요.
한국 핫도그 있어. 뭐야 여기. 하지만 파시는 분은 한국 분이 아니신 걸로. 저는 지금 일단 존버했다가 중국 음식을 존나 유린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좀 버텨보자고요. 아니, 멋진 게 너무 많은데 일단 문제가 있어요. 저기 아이콘클라스트 사장님도 그렇고 여기 이 건물 빈티지도 그렇고 일단 촬영이랑 사진을 무단으로 찍는 거를 좀 꺼려해서 여기 이 안에 빈티지도 되게 볼 게 많은데 옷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많고 항상 엘피 음악이 함께하고 그런 다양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볼 게 너무 많고 액세서리도 팔고 별의별 걸 다 팔아요 진짜. 이렇게 또 옆으로 꺾으면 뒷골목으로 진입하는 길이 있는데 거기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약간 좀 찍는 거에 다들 예민해서 제가 조금 살짝 난감하네요. 오, 이런데 괜찮다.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게 레드윙 모델인데 이렇게 아메카지 파는 그 브리티시 스타일로 파는 아이템들이랑 파라부츠, 레드윙 이런 거 파는 거 되게 좋다. 멋있는데요? 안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문을 안 여셨어요 아직. 자켓 하나 사고 싶다. 이런 건 약간 히코리 같은 느낌 좀 나죠? 아까 제가 들어갔던 빈티지샵 뒷골목으로 나오면 걸어와도 되지만 뒤로 나올 수도 있네요. 디피유에스라는 샵이 있는데 보면 다 약간 명품 위주로 파는데 저는 저런 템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이건 옆쪽인데 옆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푸드코트가 있고 저쪽 안쪽에는 또 옷을 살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아, 이거 엄청 크네요. 이거 약간 영국 광장시장인데, 아, 저 개 맛있겠다. 씨, 배고파 뒤지겠네. 아, 하지만 중식을 위해서 존버해봅니다.
여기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와, 이런 거 약간 영국에서 유행하나 봐요. 데님 자켓에다가 이렇게 사진 붙여가지고 개성을 표현할, 약간 이게 락밴드 밴드 패션이잖아요, 이게. 와, 이런 거 좀 재밌다. 이런 거 난 영국에서밖에 못 본 것 같은데. 가격은 삼십 파운드. 비싸진 않아요. 멋있는데. 약간 rework를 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보니까 다 필름 나염이나 이런 게 아니고 다 필름으로 붙여놨네요. 재밌네요, 이런 거. 일단 촬영을 하다가 아직 안 연 곳이 너무 많아서 촬영을 접고 식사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브릭레인 말고 시간 되면은 딴 것도 좀 찾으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식사가 먼저라서 밥 좀 먹겠습니다. 빈티지 샵이랑 얼마 안 떨어져 있는 중식당인데 여기 제가 걸어서 한 칠 분, 구 분 정도 걸렸거든요. My Old Place. 여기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꼬바로우 같은 것도 있고. 근데 아직 열두 시가 되지 않아서 일단은 좀 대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걸을 힘도 없어요, 저. 아시잖아요, 저. 잠도 얼마 못 잤어요. 결항돼서. 아, 힘들다, 씨발. 여러분, 나와가지고 먹고 있는데 제가 첫 손님이거든요. 와, 탕수육 맛이다. 개 존맛이다, 진짜. 씨, 개맛있어. 근데 너무 많아요. 혼자, 혼자 먹을 수가 없어. 남으면 뭐 싸가서 저녁에 공항에서 먹던지 해야겠는데. 아, 다 조졌는데 여러분, 여기서는 혼자 오시는 식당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양 개 많아가지고 아, 진짜 배 터질 것 같아요. 어.